진짜 건강을 위해서 제가 열심히 달렸었습니다. 지금은 이제 그렇게는 못 하는데요. 지금 보니까 제가 이 플라스틱으로 이렇게 담는 엑기스나 이런 수제 식초나 이런 것들은 아유 이게 단점이 있어요. 유리도 그렇고. 이렇게 뭐냐면 이거 여러분 제가 예전에 깨끗이 닦은 거 아시잖아요. 또 이렇게 먼지가 앉아요. 그래서 지금 제가 청소를 하다가 <laughs> 도저히 이제 방법을 어떻게 바꿔보자. 이걸 하나하나 빼자니 이제 몸살 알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청소 꿀팁이에요. 이 집게 있잖아요, 여러분. 그래서 물티슈로 이렇게 해갖고 이 사이사이를 이렇게 닦으니까 잘 닦아지네, 이렇게. <laughs> 진짜 여러분들한테 이런 것도 알려드리네. 이게, 아니, 이거 봐봐요. 이거를 또 드러내고 막 불편하잖아. 그런데 내가, 너무 힘든 거야. 이거를 하나하나 또 이렇게 드러내려니까. 그래서 머리를 썼어요, 지금. 그래갖고는 여기 이렇게 보면은 여기는 이렇게 닦아지잖아. 이렇게. 이렇게, 여러분. 닦는데 이쪽에, 이 안쪽에 안 되잖아. 이렇게. 이거를 집어넣어. 집게로 물티슈를 한 세네 개를 해갖고 이렇게 집어넣어요, 여러분. 다 닦이네, 다 닦여. 괜히 그냥 이거 하나하나 다 또 다 해갖고 이렇게 힘들게 했었어요. 그래, 여러분들한테 지금 이게 꿀팁이네. 이걸 <laughs> 알려드리고. 참 제가 이제는 이제 건강이 많이 회복돼서 어떤 상황이 와도 좀 견딜 수 있는 그런 게 있습니다. 예전에는 진짜, 진짜 막 이게, 여러분들이 이게 도움이 될까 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데요. 사람이 인생의 바닥을 치니까 이렇게 멘붕 상태가 오면서 정신적과 정신적인 거하고 육체적인 게 완전히 다 나가버리니까 사람이 이게 멍해지면서 그러니까 제가 혈압이 원래 있었거든요. 혈압이 190, 200, 막 200 넘어가면서 이게 조절이 안 돼요. 약을 먹어도 조절이 안 돼요. 그래서 청심환을 달고 살았었어요, 제가. 그래서 이대로는 안 되겠다. 이대로 그냥 사람이 죽으면 괜찮잖아요, 여러분. 그죠? 그냥 고민 없이 죽으면 괜찮아. 근데 이게 우리나라 의술이 너무너무 또 발전이 돼서 이게 죽어지냐고요. 쓰러지면 또 살려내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러면 나는 다육이도 내가 우리 애들을 돌볼 수도 없고, 내가 이거를 우리 진짜 어떻게 이룬, 응? 그런 것들인데 어떻게 해야 되나. 제가 참 이게 <clears throat> 기로에 섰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 있잖아요. 이 손 좀 봐봐요. 이 손이 어떻게 생겼나. 이게 여자 손이에요 지금? 아, 정말 정말 여러분 내 손을 보면 내 자신도 너무 불쌍해. 너무 불쌍해. 응. 그렇게 약도 없으니까 약이 안 들어. 청심환을 먹어도 여러분 이게 혈압이 그냥 막 190, 200 막 250 막 이렇게 올라가는겨. 응급실도 3번 가봤어. 근데 여러분 이게 조절이 안 돼야. 사람 환장하겠대요 이거. 아, 죽으면 낫겠어. 안 죽어지는 게 문제지. 안 죽고 아프니까 문제지. 사람 환장하겠더라고. 그래서 그다음부터는 이제 계속 달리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제가 우리 그 가게 그 뒤편에는 이제 산 쪽이고 이제 깨끗해요. 그러니까 이제 그쪽에서 이제 제가 이제 나물들을 채취를 한 거예요. 우리는 여러분 모르는 걸 하면 안 돼야. 어? 잘못하면 여러분 식물도 독이 있어요. 그러면 나물 같은 것도 잘못 먹으면 큰일 나니까, 응? 잘 하셔야 돼요. 근데 우리가 양약이든 한약이든 들으면 그거 먹으면 돼야. 안 들으니까 문제예요. 안 들으니까. 그래서 내가 이 별짓을 다 했단 게요, 내가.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알려드리고자 내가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지금 알려드리는데요. 자, 여러분, 이 건강 채널에서 진짜 신빙성이 있으신 그런 채널들이 있잖아요. 그거를 보고 우리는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전문가의 그런 거를 잘 보고 우리는 그거를 잘 그거를 활용을 하면 된다고 봅니다. 우리는 전문가가 아니니까, 그죠? 그래서 제가 고안하는 게 뭐였냐면, 자, 이거는 이제 실예를 보여드릴게요. <clears throat> 얘는 여러분 머위를 베이스로 해서 제가 머위가 나는 철이었으니까 그때가 그 여름에 가는 길목이었을 거예요. 그래서 머위, 그 다음에 제가 이제 그 자료를 봐야 되는데 지금 보이는 거는 그 다음에 그 뭐였냐면 이게 좀 빨간 게 생긴 거 뭐죠, 여러분? 우리 혈관에도 좋은 건데, 아, 비트도 들어가고 여러분 여기 레몬도 들어가고 그리고 과일을 뭐를 하나 넣었어요, 제가. 근데 그 과일이 어떤 거는지를 잘 모르고 나중에 자세하게 한번 이렇게 설명해 드릴게요. 지금 이렇게 닦다가 아, 이렇게 하는 게 되게 편해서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당뇨가 있으신 분은 원당을 쓰시면 됩니다. 오히려 당뇨에 계신 분들은 그 설탕, 흰 설탕, 그 다음에 그 뭐지? 뭐 꿀, 그 다음에 그 흑설탕, 뭐 이런 것들은 되게 그 지수가 높아요. 근데 원당이 제일, 제일 여러분 그게 <clears throat> 당 수치가 낮아요. 그래서 그걸 활용하시면 되고요. 요거는 오가피를 이 베이스로 해갖고 제철에 나는 그런 야채들과 그 다음에 그 과일을 넣어서 제가 담았어요. 이거는 나중에도 여러분 하나하나씩 다 알려드릴게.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이것도 지금 머위를 베이스로 해갖고 과일을 넣어서 담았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그리고 이건 장아찌입니다. 이거는 여러분들한테 항상 말씀드리는 냉이 달래 부추, 냉이 달래 부추, 그 다음에 냉이 달래 부추, 그 다음에 또 미나리를 이거를 맛간장식으로 만든 액젓이에요. 요렇게 이렇게 보세요. 저 거실에다 이렇게 놓고 먹는데 상하지 않습니다. 설탕이라 함은, 젓갈이라 함은 이런 유용 성분들을 빼내는데 효과가 있고 우리가 그거를 착출해서 먹는 거예요. 그러니까 과하지만 않으면 아주 좋은 거죠. 그러니까 전문가분들도 이거를 그냥 한 통 다 먹으라고 안 하잖아. 소주잔 반잔을 먹고 그걸 물로 희석해서 먹으라고 하잖아. 설탕 걱정하지 말란 게. 그런데 이제 뭐냐면 당뇨가 있으신 분은 원당으로 담으셔요. 꿀보다도 원당이 더 나으신 겁니다. 그리고 암 있는 분들은 원래 이런 설탕을 다 쓰지 말라 가세요. 다 이렇게 꿀로 하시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 다음에 요거 같은 경우는 솔잎하고 배로 제가 엑기스를 담은 거예요. 별짓 다 했습니다. 정말 그냥 건강하게 우리 다육이들, 그리고 우리 애들도 있잖아요. 내가 건강해야, 그게 유지가 되니까. 이거는 개복숭아 엑기스예요, 여러분. 근데 여러분 봐봐요. 복숭아 계열은 그 미독이 있어요. 그 씨에 독이 있잖아요. 매실도 그렇고. 근데 잘 보세요. 그 전문가분은, 어떤 분은 이 씨를 있는 거를 이렇게 넣어서 얘를 안 끓여도 된다. 원래 끓이면 그 성분이 없어집니다. 그 씨에 있는 독이.
또 어떤 분은 아, 이거 별로 중요치 않으니까 그냥 이 씨의 그 미독은 상관없이 드시라는 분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거에 민감한 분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를 벌컥벌컥 드시면 안 돼요. 내가 조금 먹어봐서 뭐가 이상이 있으시면 이걸 끓여서 드셔야 합니다. 씨에 독이 있는 거는. 그거는 제가 내 몸에 저를 실험해서 알아요. 저는 매실도 여러분 그 왜 3개월 숙성하고 막 4개월 막 1년, 2년, 3년씩 되는 거 있잖아요. 저 여러분 그 미독을 느껴요. 그래서 저는 매실을 음식 할 때 써요. 그냥 이렇게 오히려 몸이 안 좋을 때 내가 소화가 안 될 때 그거를 먹으면 오히려 더 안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 씨에 독이 있는 것이 민감하신 분들은, 안 좋으신 분은 꼭 끓여서 그렇게 드셔야 합니다. 이거는 정말 소중한 거예요. 저희 엄마가 주신 건데 <clears throat> 맛은 맛있는데 우리 엄마께서 반찬 통에 이렇게 했던 거를 여기다 했네요. <laughs> 그래갖고 이 통에서 약간 반찬통이 냄새나. <laughs> 근데 너무 감사하죠. 자식을 위해서 이렇게. 꾸지뽕이 아니고 여러분, 뽕나무 그 열매 뭐죠? 그거를 이렇게 해주신 거예요. 우리 엄마는 정말 대단하신 분이에요. 참 보답을 해야 되는데 참 힘드네요. <laughs> 여러분들도 많이 힘드시죠? 우리 같이 잘 이겨내봐요. 그리고 이제 이쪽은 지금 닦다 말았는데요. 저건 아카시아 엑기스예요. 아카시아 뭐 과일을 넣었던 걸로 기억하고요. 그리고는 이거는 비트 엑기스입니다. 이거는 되게 비싼 건데요. 여기 지금 닦다 말았어요. 여기도 닦아야 돼요. 아, 이게 플라스틱이나 유리병들은 이렇게, 그냥 먼지가 많이 쌓여갖고 아주 그냥 저도 한깔끔 하는데 너무 일이 많아서 그거를 조금 못합니다. 아, 이거는 뭐냐면, 배하고 그 다음에 그 쌍화탕에 들어가는 재료들 있죠? 그걸로 제가 한 건데 맛은 기가 막힙니다. 요 반통만 만드는데도 꽤 돈이 많이 들어가요. 이거는 그래서 좀 담기가 어려워요. 식초예요. 식초인데, 요거는 쌍화탕 식초죠, 여러분. 배가 들어간 쌍화탕 식초. 지금 이쪽은 이것도 그렇고 이것도 비트입니다. 이게 또 좀 오래 됐는데 이건 좀 양들이 있어서 우리 지인들하고 좀 나눠 먹을 예정이고요. 이쪽에 보시면은 이제 우엉. 아, 제가 여러분 얼마 이 왜 갱년기가 오면 뒤에서 쫙 올라오잖아요. 열기가. <laughs> 막 그런 증상도 있고. 그래갖고 여러분 있잖아. 우엉 있잖아. 우엉. <laughs> 우엉 연근 막 이렇게 해갖고 이거 식초인가 아니면은 뭐 이렇게 하여튼 약초도 넣고 제가 이거 만들었어요. 그거 진짜 하나하나 여러분들한테 나중에 만드는 법도 제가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이것도 참 귀한 건데 이거는 배액기스. 근데 여러분 배액기스를 꼭 만들으라고 하고 싶어요. 지금 여기는 먼지가 좀 딱딱 말아서 그런데 배 엑기스는 활용도가 높습니다. 그리고 배 엑기스는 이게 뭐냐면 좀 잘게 잘게 쓸어서 하면은 여러분 껍질만 제거하고는 좀 이게 다 먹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게 상당히 좋고 소화 흡수에도 상당히 좋고 여러분 좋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렇습니다. 여러분들이 우리 같이 건강했으면 좋겠고, 뭐 저는 전문가는 아니지만 제 경험을 이렇게 바탕으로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얘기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아마 제가 지금 또 아는 언니가 제가 생강 엑기스를 만든 게 있었어요. 근데 언니가 위장이 되게 약하신 분인데 그게 효과가 있다고 언니가 말씀하셔서 좀 달라고 그래서 지금 조금 드릴 예정인데요. 이게 모르겠어요. 저는 여러분. 뭐든지 독이 없는 거는 생강도 마찬가지입니다. 껍질에 이 효능이 더 많기 때문에 생강 같은 것도 이렇게 껍질째 이렇게 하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모든 재료, 이런 식재료에서 비롯된 아이들은 깨끗이 정말 세척하는 게 진짜 중요하거든요, 여러분. 그래서 이렇게 엑기스로 하실 때는 뿌리, 그 다음에 이파리, 그 다음에 특히 껍질은 벗기지 마세요. 그리고 뭐 농약이나 이런 성분들은 여러분 제가 알기로는 수용성이라고 들었습니다. 그래서 10분 이상 담궈 놓으면 어느 정도 <clears throat> 물로 인해서 그게 빠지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것도 의심스러우시면 아주 이제 뭐 이렇게 좀 인증된 그런 저기 그 소독제가 있잖아요. 그런 걸로 이제 하시고, 저는 식초하고 베이킹 파우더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셔서 여러분 뿌리, 그 다음에 이 껍질까지 이렇게 엑기스를 담으셔서 여러분들이 정말 하나하나 다 소중하신 분들이에요. 이렇게 그래서 이 소중함을 간직하시고 여러분들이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건강하세요. 그리고 구독 좀 눌러주세요. 너무 감사합니다.